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. 오늘은 제가 행운의 꽃봉오리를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지난번에 우리 금전수 꽃이 어, 하나만 폈었잖아요. 그런데 원래는 나란히 둘이 정답게 똑같은 사이즈로 피거든요. 그런데 이 아이가 아마도 요즘 뭐 떡잎도 나오고 이렇게 보니까 제가 어, 좀 바쁘다는 핑계로 어, 물을 놓치는 시기를 놓친 것 같아요. 물 주는 시기를. 그래서 금전수야 너무 미안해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요즘 관리하고 있답니다. 자, 밑에 것도 이 엄마예요. 이 아이 엄마. 그런데 얘도 좀 많이 누렇게 떴었는데 좀 관리를 해줬더니 다시 파랗게 반질반질하죠? 엄마가 더 작아요. 자식보다. 이 자식은 보세요. 막 이렇게 굵은데. 자, 이제 제가 꽃봉오리를 하나 만들었어요. 우리 금전수가. 그래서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짜자자자자자잔. 예쁘죠? 뭐 그다지 뭐 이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, 금전수 꽃이 행운을 준다니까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. 아셨죠? <laughs> 그래서 이 꽃이 왜 두 개 안 나오고 하나만 나왔을까 하고 생각해 봤는데 제가 요즘 저 관리 소홀하고 그리고 영양이 부족한 상태인 것 같아서 제가 다이슈 거기 가서 <laughs> 액체 비료 삼천 원짜리 사다가 물로 희석해서 물을 쑥 줬더니 어, 손톱 많았던 게 이렇게 뭐 쭉 올라왔네요. 오늘 보니까요. 자, 행운의 금전수 꽃봉오리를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어, 로또 당첨되시고 부자 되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요즘 날씨가 눈이 왔다 햇볕이 쪘다 막 기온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감기, 감기 기운을 아주 달고 살아요 제가. 감기 조심하세요. 자, 영상은 조금 형편없지만 이 속에 가득한 행운을 잡으세요. 감사합니다.